함께 은혜 나누신 말씀 사무엘하 6장 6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저희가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의 잘못함을 인하여 진노하사 그곳에서 치시니 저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충돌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칭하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려 하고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치우쳐 가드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옥이 다윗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를 인하여 오벳에돔의 집과 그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세. 아멘. 다윗은 약 80년간이나 기럇 여아림에 방치되었던 언약궤를 자신이 거하고 있는 궁으로 운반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6장 전체에는 언약궤를 운반하는 과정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비록 다윗이 선한 의도를 가지고 언약궤를 자신이 거처하고 있는 궁으로 모셔드리고자 했지만 웃사가 죽음으로 그 선한 의도에 흠집이 나고 말았습니다. 웃사가 이 언약궤 때문에 죽게 되죠. 오늘 본문을 보면 세 사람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웃사, 다윗, 오벳에돔이란 사람이 등장합니다. 웃사는 이 언약궤 때문에 죽었고요. 다윗은 언약궤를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운반하는 것을. 그리고 오벳에돔은 그 언약궤로 인해 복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에 보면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각기 그 결과가 달랐죠. 웃사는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언약궤를 운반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이 필요한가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 지파 사람들이 어깨에 메고 언약궤를 운반해야만 했는데 이 웃사는 수레에 싣고 운반을 하기로 했죠. 그리고 결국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웃사를 충돌하셨고 웃사가 죽게 되었습니다. 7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의 잘못함을 인하여 진노하사 저를 그곳에서 치시니 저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방법, 선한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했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그 일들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결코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 우리가 봉사하고자 할 때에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우리가 주의 일을 하고 있는지 잘 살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1차 언약궤 운반에는 실패하죠. 하지만 2차로 언약궤를 운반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 계기가 무엇이냐면 오벳에돔이 언약궤로 인해 복을 받았다는 소식을 누군가로부터 들었기 때문입니다. 언약궤를 두려워했던 다윗은 누군가 이야기해주는 오벳에돔의 집과 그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함을 듣고 그제서야 다윗은 다시금 오벳에돔의 집에 있는 언약궤를 자신이 있는 궁으로 운반할 계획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먼저와 방법이 달랐죠. 12절에 보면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방법이 달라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레에 실었던 것이 아니라 어깨에 메고 언약궤를 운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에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해야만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잘 살피시는 귀한 하루하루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아무리 많은 일들을, 많은 주님의 일들을 행한다고 하지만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면 그것은 우리가 수정하고 회개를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바르게 주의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차이를 만드는 것이죠. 웃사는 언약궤로 인해 죽임을 당했고 오벳에돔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나뉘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겁니다. 늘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행함으로 축복받으시고 또한 기쁨과 감사가 은혜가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